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세혁 채널의 이세혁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웃음참기 콘텐츠 삼 탄이에요. 웃음참기 콘텐츠 삼 탄 한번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제발 웃었으면 좋겠어요. 이번에 보는 영상은 제발 좀 재밌었으면 좋겠네요. 음, 지난번에 이거 봤었죠? 생각보다 그렇게 웃긴지는 몰랐어요. 자, 그러면 이거 한번 볼까요? 한국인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웃을 수밖에 없는 영상. 과연 제가 이걸 보고 웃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, 음, 이거 한번 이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웃었으면 좋겠네요. 그럼 바로 보도록 할게요.
어처구니 없다고 해? 얼굴값을 못한대. 전혀 위로 안 돼, baby, baby.
요즘 날씨 예보 참 짜증나죠? 그럴 때는 차라리 저희 일기예보를 참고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헤딩라인 일기예보입니다. 오늘은 전국적으로 해가 뜰 거고요. 밤에는 해가 질 겁니다. 다만 새벽에는 해가 덜 뜬다는 사실 잊지 마셔야겠습니다. 또 먹구름이 많이 낀 지역은 눈이나 비가 올 확률이 높으니까 우산 잊지 말고 챙기시기 바랍니다. 눈이나 비가 올 확률은 전체적으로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입니다. 구름 사진 보겠습니다. 사진 참 잘 나왔네요.
너무 당연한 소리를 저렇게 하니까 좀 웃기네요.
이제 표백제 뭘 써야 되죠?
어이가 없네 개새끼가. 이 빰딱을 확 찢어버려. 이거 어디다 대고. 줘봐 줘봐. 확 죽여버린다 그랬네. 장난치는 줄 알아 이 씨발 진짜. 이 유한젠 속엔 진짜 강력한 놈들이 들어있어. 씨발 그냥 무조건 다 처먹다가 소리도 없이 죽어 이 병신아. 강하게 파파팍 팍팍 죽어 이 병신아.
편집 잘했네요 진짜.
그러니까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.
이거 실제로 광고를 이렇게 한 건가?
확 죽여버리겠네 씨발로.
그걸 잘 모르겠네요.
이젠 유한젠.
파워풀 세탁 유한젠.
손 이 검은색과 흰색의 경계 가운데를 이렇게 잡아주세요. 잡고 여기서 한 뼘의 가운데에서 옆으로 깔짝 어디 잡을까? 어, 자, 여기를 잡아주세요. 자, 왜 여기를 잡느냐? 어, 있어 보이니까요. 해주고 어, 시선을 이쪽으로 주세요. 자, 이렇게 아래로 숙여서 안녕하세요. 자, 인사를 하는 게 중요하겠죠. 인사를 해서 자, 다 백 원짜리 떨어진 게 없나? 다 봐.
오, 이번 거는 좀 웃긴데요? 오, 이번 거는 진짜 잘 고른 것 같아요.
와, 역시 백수단 선배님. 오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 진짜 최고의 선배. 화이팅! 오! 와, 멜로디가 달라진 것 같아요. 진짜 안 쓰는 창법. 와, 비트, 리듬, 소울. 그대로 그냥 제이케이 김동욱 나타나네. 와.
선생은 갑자기 대련 자세를 취하더니
괜찮아?
이건 또 뭔가? 그동안 전혀 본 적도 배운 적도 없는 기술이다.
이게 도끼질이야. 이게, 이게 도끼질이었습니까? 이게 택견의 예법이고, 예. 한 번 맞으면 상대를 절명케 할 수 있다는 것이 기술이야. 어...
일명 도끼질. 잘한다 소리를 들으려면 한 호흡에 백 번
그렇지. 빠져도 쫓아가면서 쫓아가면서 때리는 게
아니라 쓰러질 때까지 계속 공격하는 기술이다.
안녕하세요. 사랑합니다. That's how I flow. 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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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, 김치, 김치. You, you, do the kimchi.
지하철에서 저러면 진짜 쪽팔릴 것 같은데.
This the kimchi. This the kimchi. 김치, 김치, 김치.
네, 이번에 누구시냐면 저희 동네에서 어, 바둑치가 잘 둔다고 가오 이빠이 잡길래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. 자, 이분에게 오늘은 한번 바둑을 배워볼 텐데요. 시청자 여러분 한번 지켜보시죠. 자, 얼마나 잘 두는지요.
네. 아, 바둑 잘 두는 거 어렵지 않아요. 아무데나 놓으면 돼.
음, 이거 더빙인가요?
어, 그럼 전 여기다 놓을게요.
실제로는 저렇게 아- 저런 목소리가 나올 것 같진 않은데.
아, 그러시겠어요? 그러면은 전 뭐 여기다 놓을까요?
네.
싫은데? 여기 놓을까?
네.
싫은데? 여기 놓을까? 여기 놓을까? 여기 놓을까? 여기 놓을까? 여기 놓을까? 이러면서 농락을 합니다. 자, 여기 놓을까? 싫은데? 여기 놓을까?
제가 볼 때 이거 더빙 같아요. 더빙, 백맛 더빙.
싫은데 이 새끼야? 자, 그러면 여기 놓을까? 여기 놓을까? 여기 놓을까?
그럼 세 번째 다 놓으세요.
아, 그래? 그 싫은데 여기 놓을 건데 병신아. 자, 그러면서 농락을 하면 상대방이 기분이 나쁘겠죠?
어, 그러면 전 여기다 놓을게요.
아, 그러든가 말든가 상관없고요. 저는 여기다 놓습니다.
그럼 전 여기요.
자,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되는데 그러면 저도 한번 빠르게 여기다가 빠르게 놓도록 합니다.
어, 여기다 왜 놓는 거죠?
아무런 이유도 없어요. 뭘 물어보세요. 그런 걸 쓰잘데기 없이. 자, 근데 한번 보니까 지켜보니까 이 하얀색이 상당히 이쁘게 잘 놓으셨네요. 그러면 내 거 떼고 제가 하얀색으로 바로 들어갑니다. 자, 이런 식으로요.
아, 진짜 병맛더빙 이거 완전 웃기네 이거.
이렇게 있나요? 아이 씨발년 아무렇게나 놓으세요. 자, 빨리 검은색 놓으세요.
확실히 병맛 더빙이 제일 웃긴 것 같아요.
아, 씨발. 그래. 어, 자, 이렇게 또 한번 지켜보니까, 어, 자, 이거 잠깐만. 아, 검은색이 마음에 든다. 야, 야, 안 되겠다. 야, 검은색 내가 다시 해야겠다. 자, 이러면서 양아치처럼 검은색을 다시 한번 이렇게 놓을게요.
지금 뭐 하시는 거죠?
아, 이거 너무 웃긴데요?
아, 내 맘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하얀색을 이렇게 농락을 하게 되면 상대방이
야, 재밌다 이번 거는.
이것 좀 봐라. 이렇게 큰 고추 봤니? 고추가 얼마? 어휴, 그렇게 큰 고추가.
되게 행동이 과하네요.
자, 지금부터는 창살 없는 방금창 스마트락에 대해서 강도 측정이 있겠습니다. 먼저 이중 락 장치를 해제하고 측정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적으로 이 유리는 국내에서 제일 얇은 이 밀리미터짜리 유리를 준비를 했습니다. 유리에는 어떠한 충격도 가해지지가 않는 게 스마트락만의 또 장점일 수가 있습니다. 자, 측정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준비됐습니까? 자, 이번에는 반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준비됐습니까? 자, 힘이 좀 남아 돌았으니까 한 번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꽉 잡으세요. 자, 한 번 더 반대로. 자, 준비됐습니까?
너무 강하게 저러고 있네요. <laughs>
자, 이상입니다.
너무 오버하는 것 같기도 했고요.
오, 눈사람이다. 어, <laughs> 눈사람이 담배 피고 있네요. 아, 생각도 못했다. 아, 재밌다.
어린 놈의 새끼가.
<laughs>
개새끼가. 오레오?
오, 재밌다, 이번 거는. 네. 이번 거는 진짜 볼만한 것 같아요.
우유에
씨발놈이. 어.
음.
이 씹새끼야.
<laughs>
음.
<laughs> 실제로 광고를 이렇게 하진 않았겠죠?
음. 오레오랑 우유랑.
너무, 너무 좀,
오레오. 이런 씨발 등신.
너무 좀 대놓고 욕하는 것 같은데.
이어가시는 편이 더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. 서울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. 자, 서지희 기자, 지금 서울역 상황 어떻습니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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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, 네.
자,
네, 이곳 서울역은 아니, 아직이에요. 아직이에요.
자, 서지희 기자가 지금 방.
어, 뉴스 실수인가 보네요.
갈비찜을 밥 위에 얹어주세요. 갈비찜을.
이거 진짜 편집 진짜 잘했네요. 누구 했는지 모르겠지만.
발냄새 한 번만. 어? 내 발냄새 한 번 맡아봐. 아, 잠시만. 아, 발냄새 한 번 맡아봐. 한 번만. 아, 잠 한 번 맡아봐.
엄청 찰지네요.
한 번. 아, 한 번만. 한 번 맡아보라니까. 아, 잠시만. 한 번만 맡아보라고. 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. 아, 냄새 한 번만 맡아봐. 아, 한 번 맡아보고. 한, 한 번, 아, 잠시만. 아, 한 번 맡아보라니까. 내 믿고. 아, 나쁘지 않은 냄새라고. 아니, 아니, 한 번만. 아,
안녕. 오늘 저녁엔 여기 야식 친구들과 역할극을 할 거예요. 배달통 마을에서 치킨이와 피자니가 만나 사랑을 했대요. 그런데 그 사랑을 하기 전에 내가 먹었어.
마동석이 이번 영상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네, 지금까지 웃음참기 컨텐츠를 한번 해봤는데요. 야, 이번 거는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네, 이번 거는 진짜 good good 진짜 인정합니다. 자, 지금까지 웃음참기 컨텐츠의 이세혁 채널의 이세혁이었고요. 네, 이번 영상은 좀 즐거웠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안녕히 가세요.